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이 아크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는 1520원에서 연이은 급등 랠리가 나와주고 있고요. 고가는 1560원까지 터치해주고 있습니다. 아크코인의 분석, 확실한 수익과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놓치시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잠깐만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숫자 1번 이런 식으로 남겨주시면요, 선착순 한정 단기간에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10월 31일 화요일이죠. 숫자 1번 남겨주셔서 제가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코인 급등 종목 보내드렸는데요. 매수가를 39.60원, 목표가 70원, 목표 수익률을 70% 이상 챙겨가시라고 말씀드리면서 손절가를 37.40원이라고 잡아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최장기 이평선 돌파하면서 추세전환 되었고, 앞전 구간의 강한 거래량과 동시에 매집봉 출현은 수렴 끝자락에서 강한 펌핑 일주일 이내로 나와줄 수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정확히 말씀드리자마자 11월 1일 새벽 3시 기점으로 상승 추세 살려가면서 급등이 나왔고요. 하루 만에 무려 이 목표 수익률 70% 달성했습니다. 11월의 첫 시작을요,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과 큰 수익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코인 상승 추세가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요. 이 최종 목표가는 제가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전량 매도하지 않으셔도 되고, 이외에도 함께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 이렇게 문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급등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단기 급등 종목 놓치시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아크코인 제가 이 저점 구간에서부터 현재까지 단 한 번의 오차도 없이 추천드릴 때마다 수익을 적중해드리면서 현재의 최고가까지는요, 수익률이 무려 240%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미친 적중률이죠. 제 영상 꾸준히 지켜보신 분들이면 다 아실 테고요. 못 보신 분들도요, 영상 검색란에서 아크라고 검색하셔서 제가 앞전 이 구간, 그리고 이 구간, 이 구간, 이 구간, 이 구간에서부터 지속적으로 어디까지 간다라고 짚어드린 영상들을 돌려보시면요, 제 실력이 검증되실 겁니다. 영상은요, 기록이 남아있기 때문에 절대 거짓말을 할 수가 없죠. 저는 명확하게 여러분들께 어디에서 매수하시고 그 다음 구간은 여기까지라고 짚어드리고 적중했습니다. 제가 4일 전 영상에서도 정확히 이 구간, 이 구간에서 1200원 구간, 이 구간까지는요, 돌파 상승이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바로 앞전 영상 보겠습니다.
이 아크코인은요, 여전히 이 상승 추세 잘 살아있고요. 이 거래량 보시면요, 이 큰 부담 없는 거래량으로도 이 상승 압력 강하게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추가 상승 나와줄 수 있습니다. 지금 위치에서 단기적으로 또 한번 이 다음 구간으로 1200원, 1200원까지는 열려 있고요. 이 구간까지만 또 우리가 수익을 가져간다고 해도 최소 30% 이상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요. 만약 제가 잡아드리는 이 최저가 타점, 이 최저가 타점 구간에서 분할 매수하면서 평단 낮추고 이 보유 물량 늘려간다면요, 최소 50% 이상이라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 정확히 말씀드린 대로 이 898원 이 구간에서 추천드리고 1200원 이 구간 돌파 상승하는 흐름이 나와주었고요. 수익을 50% 이상 가져갈 수 있다고 했는데요. 이 898원 기점으로 현재 고점까지는 무려 75% 달성했습니다. 자, 이날 영상 보시고 문자 남겨주셨던 분들, 구독자님들, 그리고 이 정보방 분들은요, 모두 수익 축하드리고요. 이 저점에서부터 이 바닥권에서부터 지속적으로 저와 함께 홀딩하신 분들은요, 현물 수익이 무려 240% 이상 가져가고 계시고, 아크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이 선물 포지션으로 비중 작게 이 분산 투자하신 분들도 레버리지 10배 정도 받고 진입을 하셨기 때문에 최소 1000%에서 2000% 이상 엄청난 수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 아크코인 주체 세력이 현재까지도 수익화 물량이 크게 나오지 않고 지속적으로 이런 식으로 수급 받쳐주면서 이 거래량 크게 무리하지 않으면서 앞전 구간의 매물대를 장악해주고 있기 때문에 상승 1파, 2파, 3파동 굉장히 크게 나와줄 수 있습니다. 지금 위치에서 아크코인 다음 이 상단 채널 이 2000원 구간까지만 단기 수익을 가져간다고 하면요, 최소 35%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요. 만약 제가 잡아드리는 이 최저가 타점 구간에서 이 분할 매수하면서 평단을 낮추고 이 보유 물량을 늘려간다면요, 최소 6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다만 이 아크코인 현재 이 캔들의 흐름이 이 bull flag 패턴으로 상승 파동을 크게 가져갈 수도 있지만 이런 식으로 라이징 웨지 상승 쐐기형 패턴이죠. 이 패턴이 나오면서 낙폭 또한 크게 이렇게 던지는 흐름 나올 수 있으니까요. 리스크 관리 제가 알려드린 대로 하셔야지만 이 좋은 손익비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또는 아크라고 연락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 아크코인의 최저가 타점, 앞전에 추천드렸었던 이 구간, 이 구간, 이 구간, 이 구간처럼 이 큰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 리스크 대응 방법, 정확한 매수 타점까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이 수익코인 매수 타점 알고 싶습니다. 남겨주셔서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코인은 현재 반발 매수세가 들어왔고 긴 시간 동안 바닥을 잘 다져주었기 때문에 앞전 구간의 조정분만큼의 되돌림 반등이 임박했다고 보여지고 695원 부근에서부터 물량 담아가시길 바랍니다라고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개인 매매 하시면서 수익을 조금 봤는데 지금 전부 다 마이너스라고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연락 남겨주셔서 제가 매매 포트폴리오 다시 잡아드리려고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현재 상태를 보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걸 확인을 해야지만 어떤 코인은 보유하고 추가 매수하셔야 한다 또는 손절하시고 다른 종목 갈아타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화 전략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이외에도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요, 제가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전반적인 코인 시장 분위기가 결국 주체 세력, 고래 세력의 매집 물량, 자금 움직임에 따라서 가격이 상승 또는 하락 주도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요, 실시간으로 이렇게 코인명과 코인이 이동되고 있는 시간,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고래 세력이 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 알 수가 있고요. 거래소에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건 바로 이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갑에서 거래소로 물량을 이동하는 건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을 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물량이 이동을 많이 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하는 물량이 많다, 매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우리는요, 이 정보, 이동하는 이 정보를 미리 알고 간다면 앞전에 제가 추천드리고 큰 급등이 나왔었던 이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있는데, 그 중에 뭐 스톰엑스라든지 리퍼리움, 뭐 비트코인 골드 등 이 지표에서 대규모 물량이 지속적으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고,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면서 그 기점으로 정확히 강한 이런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이 물량이 지갑에서 거래소로 또 한번 이동하는 모습은 전혀 포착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추가 상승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재진입을 추천드린 거고요. 현재 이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대규모 물량 이동, 즉 이 세력이 물량을 털기 전에는 이 거래소로 전송하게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면서 주체 세력의 물량이 이 거래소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된다면 여러분들께 가장 빠르게 미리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정보는 실시간으로 정보방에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것도 없고요. 유료 리딩방 이런 거 전혀 아닙니다. 입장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제 말이 틀렸다 하시면 당장 나가셔도 됩니다. 온전히 정보 교류하고 시황 분석, 종목 분석, 매수 타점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교육 자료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남겨주시고 이 모든 정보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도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게 되시면 제가 수익화 방법, 매매 전략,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뉴스, 공시, 주요 일정까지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매일매일 단타로 이 정보방 분들께서는 이런 식으로 꾸준히 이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하셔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전에 문자 추천드렸었던 스텔라 루멘 코인처럼 또 추가 상승이 임박한 손익 대비 좋은 곳에 있는 히든 종목 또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아크코인 저점에서부터 고래 세력 매집이 크게 들어와주면서 이 큰 펌핑을 주었지만 이 주체 세력이 수익화 물량을 크게 나오지 않고 또 한 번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을 소화하면서 이 작은 거래량으로도 이 앞전 구간의 악성 매물대들을 소화해주고 있다라는 것은요, 이 상승 임펄스 파동이 굉장히 크게 연장될 수 있는 이 변곡 끝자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이 무지성 개인 매매는요, 절대로 하시면 안 되고요. 이 구체적인 매매 전략, 이 부분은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 연락 주시면요, 제가 대응 방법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